연지군지.
너무 아쉽다 진짜. 속상하다. 좀 이따 피씨방도 가야 되는데.
어 잠깐만요, 오지 마요.
너 니로 갈 거냐?
대칭이 아니니까.
대충 짜지 않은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아니 키우면 돼, 키우면 돼.
좀, 좀 크네.
야, 너 적당히 해야 돼, 크기. 어?
오케이.
아,
이 정도면 뭐.
뭐야, 이게. 아, 이게 장난 아니야, 야. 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야. 야, 이건 똑같이 한다는 전제하에 양쪽을 했던 거잖아, 우리.
아 근데 이거 아 이거는 아 이거 아이
너 똑같이 해. 야, 여기, 야, 이거, 야, 이거, 일로, 일로, 와.
아,
야, 이거, 야, 이거 약속,
에이
무서워.
약속이 다르잖아. 일로, 약속이 다르잖아. 맞아, 아니야?
아니 아니 내 손재주가 에이 에이 그 가위바위보 한 번 더 하게 해줄게요.
난 대충을 해줄게.
가위바위보 한 번 더 하게 해줄게요.
난 대충을 해줄게.
아 그 가위바위보 그렇게 하는데 <laughs> 에이 합의하에 하시고 왜 이러실까?
야, 원래 사실 이거 막판이었어, 알지? 어, 이거 가만히 있어. 야, 진짜, 진짜 대충 해줄게, 나는. 나 믿어.
에이 에이 아니지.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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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다른 걸로 해줄게. 괜찮게 해줄게. 믿어봐. 준비됐어? 나 진짜 귀여운 걸로 해줄게. 난 대칭이야, 심지어.
대칭이 쉽지가 않아.
엄청 커.
대칭이잖아.
아, 我的口红。
봐봐. 봐봐, 나 지금 완벽해, 선이.
가관인데 이거.
난 지금 위아래가 다르다고, 위아래가.
飘日说他是不对称的那两边，然后他说他给他有画个对称的。
오케이. 핵관종 가보자.
<laughs> 자, 나갑시다.
가봅시다.
저희 놀러 갈게요.
오케이.
혹시 클렌징 티슈 있냐?
어, 갖고 왔어.
아 다행이네.
오케이. 지금 미리 챙겨.
챙겨?
응.
응, 챙겨요.
챙겨가?
어, 우리 다시 안 와.
챙겨요, 챙겨요.
다시 안 와?
어, 너 혼자 다시 와서 챙겨 가야 돼.
응. 이거 일단 갖고 있어. 내가 챙기고 있어.
오케이.
아, 너무 속상하네.
나 센스 있게 챙겨왔지.
그자 생팅이니까.
아,
어, 이거 갖고 있어. 이거.
내 데미지보다 진영의 데미지가 크니까.
아니 이거 위아래만 말해도 내가 나, 나 대칭만 말해도 뭐라 안 하겠는데, 이씨. 대칭이 심하게 안 맞아.
이렇게 안 맞을 줄 몰랐네.
<laughs> 그냥 안 맞는 게 아니라
형이 고개를 이렇게 틀어봐요. <laughs> 그러면 일자로 되는.
웃기고 앉아있네, 이씨. 아,
아 진짜 웃겨.
너무 속상하네. 뭐가 귀여워요.
울고 싶지 않아. 빠바밤.
공연, 공연 안 하고. 봐봐, 나는, 나는 진짜 똑같이 했잖아.
귀여워.
나는 지금 이게 위아래가, 위아래가 달라.
먹어. 기간토 페스토라. 어.
자, 들어. 보자.
Let's go. Let's go. Let's go.
사람들이 뭐라 생각하겠어.
관종.
최, 최장 보고.
出去外面先逛了一圈。
아, 사람들이 뭐라 생각할까?
문 닫아줘요.
嗯。
啊，不是，小人一直在。
왜 그거 같잖아.
예수님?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육개장에 있는 오뎅?
아니 아니 그거 말고 뭐지?
그 그 그 엄청 커.
직소.
아, 직소 맞네. 엄청 커. 무슨 건너면
진짜 엄청 커.
아 근데
다 보이겠어 이거.
동글뱅이를 보려면은 어쩔 수 없었어.
잘생겼대.
너무 굵어서 너무 굵어서 동글뱅이가 안 나와.
<laughs>
아, 형 어울려요. 진짜 잘해줬어요 진짜.
他他们一直在互相评价给对方画的那个涂鸦。
상처뿐인 가위바위보였다. <laughs>